60대 엄마가 40대 아들이 한 달간 우유만 주고 30kg가 몸무게가 떨어지면서 영양실조로 사망을 했다 합니다. 그런데 법원에서는 아들한테 집행유예를 줬다고 합니다. 왜? 이 아들이 6년간 7년간을 이 엄마를 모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엄마가 지금 일어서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다 보니까 요양병원으로 넣으려고 많이 했답니다. 했는데도 요양병원에 입소가 안 되는 바람에 결국은 자기가 한계가 없고 해서 그렇게 했다고 했답니다. 세상은 그렇습니다. 한 자식만 가지고 그 다른 가족들도 있었긴데 다른 가족들은 그동안 무엇을 했느냐 말입니다. 그러니 우리 대한민국의 썩은 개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민법 형법이 개법입니다. 개법. 아니 이런 자식들이 혼자서 이렇게 힘들게 키우면 그 자식들한테 재산을 많이 줘야 되는데 왜 시집가는 딸들 하나 시집도 안 갔는 딸들이든지 딸들한테 재산을 주고 이렇게 해서 똑같이 큰아들이나 작은 아들이나 딸이나 똑같이 갈라야 되는 이 유산 제도가 잘 됐다고 봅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아. 적어도 이 사람이 자기가 재산을 받고 땅을 팔든지 뭘 하든지 집을 팔든지 해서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게 부모 명의로 돼 있으면은 한 사람이 연락이 안 돼도 못 판다는 겁니다. 그러니 자기도 먹고 살아야 되고, 그러니 60대 엄마를 저 세상으로 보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 법도 개법이 됐고, 그리고 요즘은 부모가 아프면 아무도 안 쳐다보랍니다. 그런데 그 자식들은 왜 유산을 또 줘야 되고 부모도 안 보는데 유산을 줘야 되고 제사도 안 지는데 유산을 줘야 되느냐 말입니다. 산수도 안 하는데 유산을 줘야 되느냐 말입니다.
요즘 자식들은 부모가 힘들고 부모가 그 하면은 요양병원 보내든지 그래 안 하면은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첫째 자식한테는 모든 것을 맡기고 장남한테는 땅은 유산은 똑같이 갈라야 되고 그런 대한민국 법이 어디 있느냐 말입니다. 그렇게 대한민국 법이 썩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이 맛을 좀 봐야 될 사람들입니다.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을 믿지 마세요. 저 사람들이 전부 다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들고 주적이고 역적들입니다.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. 그러니 이런 부분이 요즘 작년에도 지금 고독사로 3,000명이 죽었습니다. 대한민국에. 그 자식들이 있으면서 돌보지 않았다는 겁니다. 부모 버렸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법을 바꿔야 됩니다. 외유산을 똑같이 갈라야 되는 그 법이 무엇 때문에 필요하냐 말입니다. 지금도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저 역시 옆에 있는 사람이 지금 자기 부모 제사도 부모 산소도 돌보지 않는데 재산을 많이 타갔습니다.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? 산소도 돌보지 않고 뭐 여성은 여성이지만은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. 남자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. 산소도 안 오고 제사도 안 오고 이런 사람들이 유산은 똑같이 갈라야 되는 그런 시대의 대한민국이 아니냐 말입니다. 대한민국 헌법, 형법, 민법 전부 다 법 바꿔야 됩니다. 썩은 법입니다. 지금은.